네, 안녕하세요. 라인댄스 강사 황미연입니다. 네, 이 주 동안 즐겁게 잘 보내셨나요? 네, 오늘은 송가인이 부르는 엄마 아리랑 노래에서 맞춰서 보시, 어, 배워보실 건데요. 일단 발동작 위주로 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아리랑 아리랑 아리아리랑 아라리요. 아들 딸아 잘 되거라 밤낮으로 기도한다. 엄마 아리랑. 사랑하는 내 아가야 보고 싶다 우리 아가. 천년만년 지지 않는 꽃이 피는구나. 아리랑 아리랑 사랑 사랑 엄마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쓰리쓰리랑 아라리요. 우리 엄마 사랑은 아리랑 엄마 아리랑. 아리랑 아리랑 아리아리랑 아라리요. 우리 엄마 무병장수 정성으로 키워나온 엄마 아리랑. 사랑하는 내 어머니 보고 싶소 우리 어머니. 서서마루 해가 지고 달이 뜨는구나. 아리랑 아리랑 사랑 사랑 엄마 아리랑 아리아리랑 아라리요 쓰리쓰리랑 아라리요 우리 엄마 사랑은 아리랑 엄마 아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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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 사랑 엄마 엄마 우리 어머니 아리랑.
네, 잘 보셨죠? 네, 발동작 위주로 잘 보셨나요? 네, 제가 어, 팔동작을 이렇게도 하고 저렇게도 하고 막 여러 가지로 해서 얼뜻 보면 어, 어렵다고 생각하실 것 같아서 일단 발동작만 보시라고 했고요. 발동작 설명 먼저 드리고 어, 손동작 드리면 누구나 다 어렵지 않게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자, 발동작 먼저 오른발 왼발 어, one step이에요. 그러면 오른발 one step 하고 왼발도 one step 하고 오른발 어, 오른쪽으로 vine step 하실 거예요. 놓고 뒤 제자리. 자, 두 번째 동작은 똑같이 왼쪽으로 one step, one step, 오른발도 one step, 다시 왼쪽으로 vine step 해야 되겠죠? 놓고 뒤 제자리. 자, 이렇게 해서 첫 번째, 두 번째 동작이 벌써 다 끝났는데, 자, 이 동작이 쉽기도 하지만 어, 제목이 엄마 아리랑이라서 아리랑 동작을 조금 넣은 거예요. 그래서 어, 동작, 어, 팔 동작 설명을 이번에 같이 드릴게요. 자, one step 하실 때 오른발일 때 오른발에 오른손을 앞에다가 쭉 이렇게 피실 거예요. 오른발, 왼발에는 왼손. 자, 그 다음에 vine step 할 때 이거를 아래로 내려서 앞뒤로 이렇게 왔다 갔다 이렇게 하시면 되는데, 이 상태에서 vine step, vine step에는 이렇게 해서 쭉 두 박자로 늘려주시고, 그 다음에 왼발 가실 때 one step 할 때 왼발에 왼발, 오른발에 오른손 하고 똑같이 또 아래로 하나, 둘, 셋, 넷. 자, 이렇게 하셔도 되고, 또 제가 여러 가지 했었잖아요. 지금은 한 손, 한 손 이렇게 했는데 양손도 이렇게 할 수 있잖아요. 그러면 one step 하고 vine step 할 때 아까 이거를 아래를 했다면 이번에 이제 아리랑 하듯이 이렇게 어깨 위에서 이 상태에서 Vine step 이렇게 하시고 또 왼쪽도 똑같이 양손 하실 수 있죠. 왼발 one step, one step, 하나, 둘, 셋, 넷. 자, 이렇게 하시고 또 마지막 한 가지는 이렇게 첫 번째, 두 번째 이렇게 하셔도 되고 아니면 그대로 가볍게 손을 하나, 둘, 셋, 넷, vine step, 왼발, 오른발, vine step 이렇게 세 종류가 있는데 아무거나 형식에 구애받지 말고 생각나는 대로 하셔도 되고 이것만 하고 싶으면 이것만 하시고 이거 했다가 이거 했다가 어, 위로 갔다가 아래로 갔다가 아무거나 섞어서 하셔도 되고요. 편한 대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이제 세 번째 동작 설명인데요. 오른발, 왼발을 앞으로 놓으실 거예요. 오른발 앞에, 왼발 앞에 이렇게 놓는데 이게 박자가 두 박자씩이에요. 발 하나에. 그럼 오른발 갈 때 마찬가지로 오른손 이렇게 올리고 왼발에 왼손 이렇게 올릴 수 있죠. 자, 그 다음에는 여기 뒤에 있는 오른발부터 뒤로 네 번 걸어가실 건데 이 손을 그대로 그냥 옆으로 이렇게 슬슬슬슬 밀면서 네 박자 하시면 돼요. 자, 이 상태에서 뒤로 셋, 넷 이렇게 하시면 되죠. 자, 지금도 이렇게 한 손씩 할 수도 있고 양손을 같이 올려도 되고 마음대로 하시면 돼요. 오른발, 왼발, 뒤로 셋, 넷. 자, 이제 마지막 네 번째 동작인데요. 자, 정면에서 먼저 보시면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그 차차차 셔플 동작을 하실 거예요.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자, 이렇게 여덟 박자를 하실 건데, 자, 오른발에 오른쪽으로 돌아서 돌기 전에 빨리 내 왼쪽 옆구리, 왼쪽 옆구리 방향이 여기 있죠? 여기를 빨리 기억하셨다가 셔플 동작 차차차를 하시면서 오른쪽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렇게 해서 빨리 돌기 전에 왼쪽 옆구리가 어딘가 빨리 파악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여기까지 보셨는데 손동작은 아까 이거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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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거나 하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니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니면 이 동작 해서 편한 대로 그냥 생각나는 대로 하시면 돼요. 그래서 정면에서 시작해서 왼쪽으로 네 방향 도는 동작이죠. 자, 저 뒤에서 다시 천천히 네 방향 한번 다시 보실 건데요. 손도 제가 마음대로 할 거니까 그렇게 하세요. 자, 처음에 one step vine step이었어요. 자, 전 이렇게 한 손씩 일단 해볼게요. One step. 그 다음에 아래로 한번 이렇게 왔다 갔다 해볼게요. Vine step. 자, 그 다음에 왼발 똑같이 one step vine step 있죠? 자, 이번엔 이렇게도 한번 해볼게요. One step, Vine 스텝. 자, 세 번째 동작은 오른발에 오른손 두 박자씩, 오른발 두 박자, 왼발 두 박자, 그 다음에 뒤로 네 번 갈 때는 그대로 이렇게 어, 물결 치듯이 이렇게 돌리면서 내려오시면 돼요. 뒤로 셋, 넷. 아니면 양손을 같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제 마지막 네 번째 동작은 오른발 차차차, 왼발 이거를 여덟 박자를 하실 건데 오른쪽 뒤로 돌아서 돌기 전에 빨리 왼쪽 옆구리가 어딘가 여기 기억하셔야 돼요. 자, 일단 처음에 이렇게 해볼게요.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해가지고 왼쪽으로 방향 바뀌었으면 처음에 첫 번째 동작으로 가시는 거죠. 자, 첫 번째 동작 해볼게요. 오른발, 왼발, vine, 스텝, 왼발, 오른발, vine, 스텝, 오른발 앞으로, 왼발 앞으로, 뒤로, 셋, 넷. 자, 오른쪽으로 돌 때 빨리 왼쪽 옆구리 보셔야 돼요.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자, 여기서 또 하시는데 방향 바뀌어도 보세요. 오른발, 왼발, vine, 스텝, 왼발, 오른발, vine, 스텝, 오른발, 왼발, 뒤로, 셋, 넷. 자, 이렇게 돌 때 왼쪽 옆구리 빨리 보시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제 박자로 한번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왼쪽 옆구리 여기죠. 이렇게 돌아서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여기까지 한 바퀴 삐 보셨는데요. 제가 여기가 앞이고 여기가 뒤였죠. 자, 이 노래 끝에쯤 쭉 가다 보면 거의 노래가 끝나는 부분에서 동작을 하시다 보면 네, 감으로 느낌이 오실 거예요. 자, 이 뒤쪽에서 세 번째 동작, 세 번째 동작이 오른발, 왼발, 뒤로, 셋, 넷 이 부분이었죠. 이거 할 때쯤에 노래가 조금 느려져요. 그러니까 느려지다가 이 세 번째 동작이 끝났는데 계속 노래가 느려져요. 그 느려지는 게 네 박자가 느려져요. 그러면 여기까지 이렇게 세 번째 동작을 하시고, 자, 그대로 뒤로 한번 도는 건데 오른쪽으로 아무렇게나 발 사용하셔서 하나, 둘, 셋, 넷, 뭐 아무렇게나 편안하게 네 박자 돌고 나면, 자, 느려졌던 노래가 다시 원래대로 빨라져요. 그러면 지금 세 번째 동작 하셨기 때문에 네 번째 동작은 안 하시고 빼야 돼요. 그리고 나서 이렇게 어, 돌고 나서 앞에를 봤을 때 다시 첫 번째 동작으로 연결해서 이렇게 하셔야 돼요. 그래서 어, 지금 이 마지막 부분은 거의 끝부분이니까 요 전까지 열심히 연습하시고 그 뒤에는 안 돼도 스트레스 받지 말고 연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